오늘의 주제는 일 년에 백 권 서평을 쓸 수 있던 전략들에 대해서 이야기 드릴 거예요. 내가 어떤 꿈꾸는 미래들을 계속 반복해서 생각하면 어느 순간 그게 너무 당연한 시점이 온단 말이에요. 저는 이거를 그 언행일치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이뤄놨던 경제적인 성과들은 다 그런 식으로 이루어졌거든요. 몇백 벌 거야, 몇천 벌 거야 하던 것들이 그런 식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하는 목, 그 독서 목표도 그 한 권 한 권부터 하다 보면은 목표를 이루는 힘 그 자체가 생기더라고요. 이 영상에서는 제가 목표 이뤄가는 모습 보여드릴 거고요. 저는 필라테스 센터 두 개, 그리고 블로그 대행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동산 경매 투자도 하고 있는데요. 이 모든 것들을 모두 목표를 이뤄가는 과정에서 하나씩, 어, 만들어 나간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까지 순익 삼천만 원 버는 게 목표고요. 그리고 이천이십팔 년까지는 월 순익 일억을 버는 게 목표입니다. 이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모습들 그대로 다 이야기해 드릴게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각자 목표 이루시는데 참고돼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도울 수 있는 부분들은 다 이야기해 드리니까요. 궁금하시거나 그 제 이야기 듣다가 떠오르는 거 있으면 자유롭게 물어봐 주세요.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일 년에 백 권 서평을 쓸 수 있던 전략들에 대해서 이야기 드릴 거예요. 제가 일 년에 백 권의 서평을 쓰고 있거든요. 이거 벌써 연수로 따지면 오 년을 했습니다. 그리고 성공은 사 년째 했고, 중간에 일 년은 아기가 태어난 해, 해여가지고 어, 신생아 때는 진짜 할 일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정신을 못 차려서 한 해는 못했지만 이렇게 해서 오 년 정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 얘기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옆에 오른쪽에 보이시죠? 제가 서평을 쓰면 이런 식으로 블로그에 모아놓습니다. 이렇게 모아두면은 약간 스티커 모으듯이 열 개를 꼭꼭 채워야 뭔가 한, 한 달을 잘 보낸 것 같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나, 나중에도 설명이 드리겠지만 이런 요소들을 좀 준비해 놓으시면 확실히 도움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런 얘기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한국인의 절반 이상이 일 년에 하-, 책을 한 권도 안 읽는다 그러거든요. 그래서 사실 일 년에 한 권만 읽어도 절반 이상은 한 겁니다. 그리고 다섯 권 정도는 누구나 어느 정도는 다 읽을 수 있거든요. 그냥 지나가다가 서점 한 번씩 들리면 한 다섯 권 정도 읽는 수준일 겁니다. 근데 일 년에 오십 권은 어, 나 좀, 어, 책 열심히 읽었어, 이 정도인 것 같고, 한 백 권은 흔치는 않은데 일단 있어요. 어, 백 권 하는 사람들 조금씩 있습니다. 그래서 흔치는 않지만 보이는데, 제 생각에 백 권을 삼 년 이상 유지한 사람은 진짜 흔, 진짜 안 보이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제가 올해 사 년째인데 어, 매우 희귀하단, 희귀한 존재가 <laughs> 되어가고 있는 것 같아서 스스로 좋, 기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제 목표는 이겁니다. 천 권까지 한번 해볼까 지금 생각 중이거든요. 그러니까 제 블로그에 서평이 천 권이 따다다다다 다 쌓여있는 그 상황을 지금 꿈꾸고 있거든요. 그래서 계획대로라면 한 오 년, 육 년 안에 하겠죠. 그래서 이 정도 되면 정말 희소한 존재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거는 이렇게 가치 있는 희소한 것이 되면 자산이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는 어, 서평 백 권 쓰기가 어떻게 돈이 됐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렸잖아요. 그래서 그거 안 보고 오신 분들은 이따 끝나고 그 녹화본도 편집해서 올려놨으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영상에서 내용을 조금 더 이야기 드리면, 서평 쓰기 자체로는 돈이 안 되거든요. 돈이 안 됩니다. 그래서 되게 헛짓하는 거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딱 삼백 권 정도 넘어갔을 때부터 사람들이 저를 보는 시선이 조금 달라졌어요. 되게 온라인상에서도 믿을 수 있는 사람이라는 그 인식 가져주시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제가 블로그 대행 사업을 했을 때 돈이 벌리는 구조로 변하게 됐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가치 있는 희소한 것이라는 것도 될 수 있는 것 같아가지고 이번 주에는 그 서평 백 권을 쓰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맨 처음에는 이제 목표를 세우고 그 목표에 도달하기까지의 전략을 이야기 드릴 텐데요. 이런 겁니다. 일단 오늘부터 되기로 결심을 하세요. 이게 진짜, 이게 진짜 중요합니다. 그래서 나는 일 년에 백 권 읽는 사람이다. 혹은 오십 권 읽는 사람이다. 이렇게 한번 지금 채팅창에 남겨주시겠어요? 나는 일 년에 백 권의 서평을 쓰는 사람이다. 이런 식으로 한 번씩 남겨보세요. 이게 안 되면 진짜 쓸모가 없습니다. 뭐, 뭐, 무슨 얘기냐면, 내가 어떤 걸 하기 위해서 마음을 먹어야 이게 나머지 일들이 시작이 되거든요. 그리고 이게 그 목표를 향한 가장 첫걸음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시간, 시간 내주셨으니까 한 번씩 쳐봐 주세요. 오십 권도 좋고 삼십 권도 좋습니다. 하물며 다섯 권도 괜찮으니까 한번 이렇게 채팅창에 남겨주세요. 이 선언이 진짜 중요합니다. 제가 정체성을 바꿀 때마다 이 선언 한 번씩 하면서 진짜 정체성을 바꾸기도 했었어가지고 저는 이 선언의 힘을 믿기도 하고요. 이제부터 목표를 세워야 되는데, 그 전에 일단 독서의 목적부터 또 분명히 하는 게 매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솔직히 얘기 드리면 저 애기 책 요즘 밤에도 읽어주거든요. 근데 애기 책 읽으면 그렇게 졸려요. 그 왜, 왜 그러냐면 애기 책은 제가 그 책에서 뭔가 목적성을 발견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난 돈 버는데 지금 엄청 집중하고 있는데 애기 책을 읽는데 거기서 뭔가 돈 버는 인사이트를 얻기란 되게 힘들잖아요. 그런 목적으로 읽는 것도 아니고 애기가 읽어달라고 하고 읽어주니까, 아니면 애기의 언어 발달을 위해서 내가 먼저 읽어주는 거니까. 그렇죠. 그렇다 보니까 어, 독서가 재밌으려면 사실 독서의 목적부터 되게 분명히 세우는 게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목적에 따라서 책을 고르게 되고 책을 읽게 되면은 삶이 어떤 식으로든 조금씩 나아지거든요. 아니면 그 나아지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삶이 나아지면 독서가 재미가 없을 수가 없다고 저는 생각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독서의 목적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한번 잡아보시는 것, 시간도 가져보세요. 저는 분명하, 분명합니다. 돈을 버는 것이거든요. 그리고 돈을 버는 게 이제 경제적 자유라는 그 개념과 연결돼 있어가지고 자유로운 상태로 가기 위한 돈을 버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종류의 목적을 분명히 세우시는 게 어, 좋고요. 이것보다 조금 더 좀 세부적인 목적을 세울 수도 있겠죠. 작년이랑 올해 저는 그거였습니다. 어, 마케팅을 잘하는 사람이 되자. 그래서 마케팅 관련된 책을 엄청 읽었고, 그 책을 읽는 동안 제가 마케팅에 대한 그 생각들이 많이 발전을 했어요. 그 이런 것처럼 사-, 독서의 목적을 한 번씩 세워보세요.
그리고 이것도 엄청 꿀팁인데, 저 보세요. 저는 일 년에 백 권의 서평을 쓴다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매달 열 권씩 리뷰를 했습니다. 일 년은 열두 달이잖아요. 그러면은 산술적으로 봤을 때는 백이십 권을 읽어야 정상이잖아요. 근데 일부러 이십 권은 제 목표에 포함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스무 권의 여유가 있어가지고 저를 되게 구출해 줬거든요. 왜냐면은 우리는 일 년 동안 엄청나게 많은 일들을 하게 될 거고 우리가 예상치 못한 일도 벌어지게 됩니다. 그러면은 어, 매달 열 권을 읽어내기가 되게 히-, 어려울 수 있거든요. 그러, 그리고 어떤 달에는 못할 수도 있어요. 열 권을 못하고 막 일곱 권, 여덟 권 이렇게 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남은 한 스무 권 정도가 여유가 있으니까 이걸 어떻게든 해낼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달 이렇게 세워놓은 목표에서는 질 수 있어요. 그, 그런데 이렇게 여유분이 있으면 그 전체적인 목표 있잖아요. 일 년 목표는 채워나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여유분에 대한 개념을 이렇게 목표에 넣으시면 달성 확률이 엄청 올라가게 될, 될 겁니다. 그래서 류미키님 같은 경우에는 오십 권의 서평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셨잖아요. 그러면은 한 달에 다섯 권씩 읽으면 됩니다. 그럼 여유분이, 어, 열 권 남잖아요. 그게 아마 류미키님이 그 일 년 동안 생활하시면서 놓치게 된 달이 있을 때 이 다섯 권 덕분에 뭐, 최종적인 목표를 이루시게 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여유분을 항상 생각해 주세요. 난 올해 열심히 살 거야 이렇게 빡빡하게 세우지 마시고 딱 그 한 삼십 퍼센트 정도를 남겨놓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자, 일단 목표는 이렇게 세우시고요. 그러니까 저는 목표 오, 내년에도 이제 백 권을 할 겁니다. 백 권을 할 건데 사실 좀 웃긴 얘기이긴 하지만 이제 백 권을 삼, 삼 년하고 사 년째 지나가잖아요. 사 년째 지나가니까 이게 사실 목표라고 부르기도 좀 그래요. 왜 그러냐면 그게 이제 생활이 돼가지고. 그런데 이 기록을 하나하나 남길 때마다 사람들의 반응이 좋아가지고 계속 하고 있는 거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근데 이걸 처음 하게 되면 그런 되게 멋진 목표라고 생각하시고 꾸준히 한번 해보세요. 자, 이제 독서법인데요. 일단 레벨 일이라고 하는 거는 그냥 읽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냥 읽으라는 소리는 약간 읽는 시간을 배정을 하는 게 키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저는 보통 지하철에서만 읽거든요. 그래서 지하철이랑 요즘에는 애기 그 등원 하원 하고 나서 티비를 보여달라고 조금 하는데 애기 티비를 보여주고 그 옆에서 조금씩 읽습니다. 그 시간대만 읽죠. 그래, 그래야 이제 애기가 티비를 너무 많이 봤다 싶으면 이제 저도 책을 덮고 티비를 꺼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시간대만 읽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읽는 시간을 배정해 두는 게 정말 핵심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회사를 다닐 때는 출퇴근 지하철에서 꽤 많이 읽었거든요. 예, 이런 시간들 활용해가지고 난 이 시간대는 무조건 책을 읽는다, 이런 배정을 해주시고요.
그 두 번째 레벨 이 정도 되면은 오디오북 진짜 좋습니다. 오디오북이 좋은 게 이게 걷는 시간, 운동하는 시간을 활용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오디오북 추천하면 꼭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 저는 오디오북이 안 맞던데요. 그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안 된다는 생각하지 마시고 일단 한번 해보세요. 그, 그리고 오디오북이 잘 안 들리시는 분들은 음, 복잡한 일이랑 뭔가 같이 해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내가 정신력이 요구되는 뭔가 다른 종류의 일들을 하면서 오디오북을 들으니까 오디오북이 흐르는 거거든요. 근데 이런 거 말고 그냥 반복적인 일들 있잖아요. 산책, 산책을 간다거나 아니면 설거지를 한다거나 아니면 그냥 청소를 한다거나 그 루틴화된 청소, 청소도 좀 어려운 거는 또 안 되더라고요. 그런 식으로 이제 오디오북을 활용하시면 어, 걷는 시간, 운동하는 시간까지 이제 두 배로 활용할 수 있어가지고 어, 효율이 좋습니다. 제가 해보니까 웨이트 할 때도 오디오북을 못 듣겠더라고요. 뭐, 그, 이렇게 힘주고 하면 떨어뜨릴 것 같아가지고 웨이트는 조금 힘든 것 같고, 그 유산소성 걷기, 뛰기 정도는 이제 오디오북 들으면 좋, 좋더라고요. 그래서 꼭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 실물책이랑 오디오북이랑 어떻게 이걸 조합하느냐에 그 고민이 있으실 수 있는데요. 저는 어떻게 쓰냐면 실물책은 실물책대로 읽고 오디오북은 오디오북대로 읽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보통 일주일에 각각 한 권씩 읽었거든요. 각각 한 권씩 읽었으니까 그 이런 식이었어요. 지하철 탈 때는 그 실물책을 봅니다. 실물책을 보고 이제 밖으로 나와가지고 어 회사로 가든가 집으로 가, 걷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오디오북으로 전환해가지고 오디오북 듣고, 그것만 반복해도 그냥 일주일에 두 권이 읽어지고, 일주일에 두 권씩이면 일 년이면 백 권이잖아요. 일 년에 오십이 주니까 그렇게 됐었습니다. 그래서 오디오북 진짜 좋으니까 활용해보세요. 저는 참고로 그 밀리의 서재를 쓰지만 밀리의 서재랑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거 제가 다른 컨텐츠로도 있는데 날먹독서입니다. 날먹독서. 이게 뭐냐면은 책을 처음부터 끝까지 읽는 건 되게 옛날 방식의 책이거든요. 그래서 필요한 부분만 집중해서 보는 거죠. 그래서 어떤 식으로 보냐면 목차를 보고 이 책에서 배울 거리 한 세 가지 정도를 생각한 다음에 그 세 가지를 찾으려고 책을 한번 쭉 다 보고 하루 정도 다시 읽다가 그 책을 다시 검토하면서 어떤 내용을 배우는지 어, 충분히 학습을 하는 그런 독서법이거든요. 이거는 필요하시면 제가 또 다른 방식으로 링크를 전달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레벨 삼이라고 써놓긴 했는데 레벨 일, 레벨 이, 그러니까 그냥 읽는 거랑 오디오북만 써도 백 권까지는 했습니다. 제가 그랬었거든요. 날먹 독서를 깨닫기 전에 그냥, 그냥 깡으로 책을 읽고 책을 듣는 것만 해도 백 권을 했었으니까 여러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다가 이제 좀 어, 얘가 말하는 날먹 독서가 뭐지? 라는 게 좀 궁금하시면 이제 그때 날먹 독서 해보셔도 백 권을 읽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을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독서법까지 알려드렸잖아요. 지금 그럼 우리가 뭘 했냐면 목표를 세웠어요. 그리고 그 목표를 세우는 데까지 가는 길까지 제가 알려드린 겁니다. 그런데 가끔 가다 보면 이 길에서 이탈을 하세요. 그래서 이탈을 방지하는 기술들을 알려드릴 텐데, 어, 먼저 이겁니다. 저 제 블로그에 가면 독서 기록이라는 곳에 이렇게 서평이 하나하나 쌓여 있거든요. 이 그림 하나당 서평이 하나가 있는, 있습니다. 이쪽에 보이시죠? 제 이미지 때문에 좀 가리긴 했는데, 그래서 전 이게 그냥 처음에는 그냥 서평 쓰니까 한번 만들어 봐야지 라고 이렇게 만들었는데 막상 해보니까 그 목표를 달성하는데 엄청 큰 도움이 됐습니다. 뭐 뭐냐면은 이게 열, 열 개가, 한 달에 열 개가 쌓이려면은 이 세, 세 줄하고 하나가 더 생겨야 되거든요. 마지막 주쯤 되면 이제 각성을 해요. 이번 달에 뭐 몇 개 못 썼네 하면은 그 막판에, 막판에라도 이제 달려가지고 어떻게든 맞추려고 하더라고요, 제 자신이. 그래서 우리는 본능적으로 이걸 완성하고 싶어 하니까 이거를 이용하는 거죠. 아마 어린 시절에 여러분들 그 스티커 모으기 다 한번 해보셨을 거예요. 저도 야구선수 모으기 이런 거 했었는데 그 꼭 몇 개가 빠져있죠. 확률이 엄청 낮게 되는 그 몇 개의 카드 때문에 완성을 못 시키죠. 그 애가 타면서 계속 뽑게 되잖아요. 그런 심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서평도 이런 식으로 관리를 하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다라고 이야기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꼭 블로그가 아니어도 되니까 뭐 인스타그램에도 그 가볍게 사진 찍으셔도 되니까 이렇게 한번 모아보세요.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공개적으로 선언을 하세요. 그러니까 목표를 다른 사람들한테 이렇게 말하고 다니는 거죠. 그래서 오늘 사실 제가 이 강의를 준비하는 거는 저, 제 자신에게 암시를 거는 거기도 합니다. 무슨 소리냐면 제가 여러분들 앞에 이천이십오 년 저도 이제 일 년 백 권 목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버리면 아 이거 못하면 되게 부끄러운 일이잖아요. 지금 이 채팅방에만 해도 열 명, 열 몇 분이 계시고 이걸 또 녹화본을 해서 올리면 또 몇백 분이 보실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또 제가 운영한 단톡방에는 이백 명이나 계십니다. 하, 그런 사람들 앞에서 이제 그 내 신뢰도를 나의 나태함 때문에 깎아먹는 그런 짓을 하기에는 좀 많이 부담스럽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선언을 하게 되면 얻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주변 사람들에게 한번 몇 권 읽을 거다 이렇게 말하고 다녀보세요. 그럼 실제로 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제가 운영한 단톡방에서 들어오신 분들도 꽤 있으신데 단톡방을 그렇게 이용해 주세요. 그냥 지금도 괜찮으니까 단톡방에다가 저는 이천이십오 년에 몇 권을 읽겠습니다 하고 그냥 서평 올리실 때마다 계속 그냥 얘기하시는 거죠. 그러면 스스로 움직이게 됩니다. 목표에서 잘 벗어나지 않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것도 약간 팁인데 치팅 데이를 만드세요. 그러니까 책이 솔직히 얘기하면 뭐 오백 페이지, 육백 페이지 이렇게 넘어가는 벽돌책도 있는 반면에 뭐 한 백 몇 페이지에서 끝나는 책들도 있죠. 그러면은 어 그게 양에 따라서 책의 퀄리티가 달라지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양이 두껍다고 책의 퀄리티가 좋고 양이 얇다고 책의 퀄리티가 나쁘고 그렇진 않는단 말이에요. 되게 얇은 책도 생각의 전환을 크게 만들어주는 책들도 많이 만났었어요, 저, 저는. 그러니까 어 내가 이 하-, 이번 달에 목표를 다 못 채울 것 같아. 그러면은 좀 얇은 책들을 탁탁 골라가지고 빨리 끝내는 버리는 것도 방법이죠. 예, 이런 식으로 치팅 데이를 만들어 둬서 어떻게든 그 목표를 채워나가는 연습부터 하면은 되게 만족스럽고 승리한 기분이 듭니다. 아, 물론 이걸 너무 자주 하고 너무 얇은 책들만 읽으면 별로겠죠. 제가 예전에 한번 경험한 어떤 분은 백 권 읽기 하자고 그러니까 막 애기들 책 있잖아요. 애기들 책 가지고 어, 하루 만에 스무 권 읽었습니다 이렇게 하는데 그런 거 말고요. 좀 정상적인 성인이 읽는 책들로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몰입 독서도 한번 해보시는 걸 엄청 추천드립니다. 그러니까 솔직히 그 일반적인 수준의 독, 독해력을 가지고 있는 분이시라면 딱 하루 날 잡아가지고 오전부터 저녁까지 읽으면 한 권 다 읽을 수 있거든요. 보통 책 한 이백 페이지에서 삼백 페이지 사이에 있는 책들의 그 독서 시간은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 정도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책을 못 읽는 이유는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의 시간을 못 내는 게 아니라 그걸 계속 쪼개서 읽다 보니까 그게 끝이 안 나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 책에서 기승전결이 다 있게 되는데 그 구간도 다 뛰어넘게 되고 어, 책에서 적절한 교훈들을 못 뽑아내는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딱 날 잡고 그냥 하루 앉아가지고 책 한 권을 끝내보세요. 그러면은 되게 만족감은 만족감대로 어, 얻으시고 와, 나 이제 급하면은 하루에 한 권을 읽을 수 있구나 라는 자신감이 생길 겁니다. 그래서 어, 내가 하루라는 시간이 주어지면 한 권을 읽을 수 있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게 되면 이제 그럴 때도 두렵지 않은 거죠. 어떤 때냐면 이제 월말이 됐어. 그런데 내가 지금 이번 달 되게 열심히 읽었는데 뭐 다섯 권에서 일곱 권 정도밖에 못 읽은 거야. 그럼 나머지 한 세 권 정도 남았을 때 와, 일주일인데 이제 세 권 어떻게 채우지? 라고 할 때 또 엄청 큰 힘을 발휘합니다. 어? 일주일이면 세 권이면 내가 하루 만에 책을 한 권씩 읽었잖아. 그럼 이거 어떻게 삼 일만 집중하면 해낼 수 있겠네? 라는 생각이 들면 진짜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몰입 독서 하셔가지고 각 잡고 하루에 한 권 정도 읽어보세요. 그리고 제가 이걸 언제 진짜 엄청 도움을 많이 받았냐면 한 삼 년 전이었을 겁니다. 삼 년 전, 삼 년인가 이 년 전이었는데 이동훈 부사장님이라고 되게 주식 투자 잘하시는 분이 있으세요. 그분이랑 그 같이 이렇게 온라인에서 면담할 기회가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하필이면 그분 책을 사놓기만 하고 읽어보질 않은 거예요. 그래, 그래가지고 그 전날 이제 아는 지인으로부터 거기 참석하실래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 좋은 기회를 책도 안 읽어보고 날릴 수 없잖아요. 그래서 진짜 그날 딱 날 잡아가지고 한번 쭉 다 읽었거든요. 그러더니까 진짜 하루만, 하루 안에 다 읽, 읽는 거예요, 제 스스로가. 그래서 이제 이런 경험들을 하게 됐고 여러분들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때 기억이 되게 좋았어요. 그리고 일 년 백 권 지금 우리 목표를 세웠잖아요. 그러면 일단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이게 뭐 무슨 소리냐면 사람들이 결심을 하고 나서 칠십이 시간 내에 뭔가라도 하지 않으면 그거를 못할 가능성이 현격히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이 끝나고 오늘부터라도 일단 첫 권의 첫 페이지를 시작하셔야 됩니다. 이게 진짜 목표 달성의 시작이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어, 지금 십이월 중순이잖아요. 십이월 십오일인데 오늘부터 시작하면 한 이 주 정도 테스트 기간을 거칠 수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어, 내가 한 권을 읽는 속도를 알 수 있을 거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어, 나에게 일 년 백 권이 적정한 수준의 목표인가 아니면 오십 권이 나에게 적정한 수준의 목표인가를 테스트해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걸 충분히 테스트해 본 다음에 일월부터 진짜 본격적으로 달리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당장 시작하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이건 진짜 주의해야 될 건데 어, 독서보다 더 나은 활동들이 눈에 들어올 때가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소리냐면 막 독서를 하다 보면은 제가 특히 그랬는데 강연이 눈에 들어올 때 있어요. 강의. 이거 강의 들으면 되게 뭔가 도움이 될 것 같은 느낌의 강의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어 그래 어차피 독서나 강의나 뭐 내가 배우고자 하는 인풋인 건 똑같으니까 이 시간에 이걸 해보자 라고 이런 식으로 자기 합리화를 시작하기 시작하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나중에 그 강의를 다 끝, 끝내면은 아무 문제가 없겠지만 강의도 못 끝내고 그렇게 또 그 독서도 흐지부지 되는 하-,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독서는 독서고 강의는 강의고 이렇게 해서 원래 하기로 했던 그 독서에 대해서 계속 집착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다른 선택지, 그 선택지는 이제 더 좋은 선택지가 되는데 그걸 고, 그걸 고를 때 완수하지 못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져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 부분 주의하시고요. 네. 벌써 이제 빠르게 팍팍팍 달려왔는데 언행일치 이거를 제 가치관에 엄청 중요한 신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되면은 목표를 이루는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형외과 의사 선생님이 계신데 나는 나의 이십 대를 가장 존중한다 라는 책이었나? 거기서 미래를 기억한다는 표현이 있거든요. 이게 뭐냐면은 내가 어떤 꿈꾸는 미래들을 계속 반복해서 생각하면 어느 순간 그게 너무 당연한 시점이 온단 말이에요. 저는 이거를 그 언행일치라고 생각합니다. 뭐냐면은 내가 미래를 향해서 뿌려놓은 말들이 목표잖아요. 근데 내가 작은 것에서부터 계속 그 목표를 실행하는 힘을 기르면 이게 엄청 큰 미래에도 적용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이뤄놨던 경제적인 성과들은 다 그런 식으로 이루어졌거든요. 뭐 몇백 벌 거야, 몇천 벌 거야 하던 것들이 그런 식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하는 목, 그 독서 목표도 너무 가소롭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 한 권 한 권부터 하다 보면은 목표를 이루는 힘 그 자체가 생기더라고요. 그리고 이 언행일치가 되고 목표가 이루는 힘을 얻게 되면은 내 생각대로 내 삶을 구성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이게 특별히 한 목표, 그러니까 경제적 목표나 뭐 어떤 종류의 한 가지의 목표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그거 말고도 삶의 전반에 있어서 난 이런 삶을 꿈꿀 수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일은 일대로 열심히 하지만 뭔가 어, 가정에서의 평화와 조화와 이런 걸 꿈꿀 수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것도 어떻게 생각하면 생각하는 대로 이룰 수 있는 힘을 얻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내 생, 내 생각대로 삶을 구성하는 힘이라고 얘기할 드릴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언행일치가 되면 사람의 신뢰를 얻을 수 있어요. 그래서 서평 제가 올해 일 년에 백 권 쓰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그걸 달성해 내잖아요. 그럼 그걸 보고 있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그 사람들이 내가 다른 일을 했을 때도 저를 믿어줍니다. 그래서 특히 제가 지난주에도 엄청 이야기 드렸었는데 블로그 대행을 시작했을 때 초반에 제가 서평 쓰는 걸 보고 되게 좋아하셨던 분들이 저한테 일을 많이 맡겨주셨거든요. 그게 어, 처음 시작을 위한 훌륭한 시드가 되었었습니다. 훌륭한 시작점이 되었죠. 그래서 이게 단순히 서평을 쓰는 건데 사람을 신뢰를 얻을 수 있기도 하니까 한번 꾸준히 열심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일 년에 백 권 읽기가 끝났을 때 여러분들이 얻게 되는 슈퍼파워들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경험하고 있는 것들이니까 여러분들에게도 충분히 도움이 되실 거고, 그리고 네, 일 년 지나고 나면 이런 것들을 얻을 수 있으니까 그 믿음을 가지시고 한번 도전해 보시는 걸 추-, 추천드립니다. 오늘 준비해온 컨텐츠, 그러니까 일 년 백 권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인데요. 이십오 년 정말로 같이 화이팅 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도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이 시간에 도움되는 내용들 준비해서 오겠습니다.